부족하고 허물 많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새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새해는 밝았지만 우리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도 무거운 짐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밝고 희망에 넘쳐야 할 새해가 짐스럽게 느껴지고 또 한 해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하는 걱정과 불안이 앞서는 환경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설계하는 일에 자신이 없고 앞에 놓인 난관을 헤쳐나갈 능력도 없는 가운데서 좌절하게 됩니다. 마치 홍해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문제 해결은 보이지 않고 근심과 염려가 짓누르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새해를 설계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을 가지고 새해를 출발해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돈도 아니고 재물도 아닙니다. 먹고 입고 사는 문제가 중요한 일이지만 그보다 앞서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먼저 알아야 우리의 문제가 풀립니다. 왜냐하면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만드시고 내 생명을 연장시키시고 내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다윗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는 고백으로 한 해를 시작해야 합니다. 양에게는 목자가 전부입니다. 목자를 발견하고 목자의 사랑만 확인할 수 있다면 이미 행복과 평안의 모든 조건을 다 얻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자가 양의 필요를 다 알아서 채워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께 돈을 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목자 되신 하나님을 바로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목자가 되시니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분이 우리의 목자시고 아버지신 것을 정말로 믿는다면 우리 마음에 있는 산더미 같은 불안과 염려도 그분에게 맡길 수 있습니다. 우리를 푸른 초장 쉴 수 있는 물가로 인도하실 것을 굳게 믿고 안심할 수 있습니다. 지치고 쓰러질 것 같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그분이 치료하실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에게 시험이 닥쳐오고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찾아옵니다. 삶의 줄을 놓고 싶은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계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다윗은 자신 있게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바로 새해를 맞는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과 절망 속에 있을 때 버려두지 않으시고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면 우리에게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없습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과 함께 문제의 해결점을 찾으십시오. 구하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문을 두드리면 열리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찾는 자에게 발견하게 해주신다는 약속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내일 일을 맡겨버리고 오늘 주신 평안을 누리십시오. 우리는 일평생 동안 어떤 일을 만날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양은 갈 바를 알지 못하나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 두말 없이 따라갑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모릅니다. 다만 목자 되신 주님만 따라갈 뿐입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목자만 따르다 보면 어느 사이에 우리의 본향집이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술에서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라는 찬송이 나올 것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소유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믿음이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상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믿음과 함께 새해를 출발하십시오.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의 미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불변하시기에 다가올 시간 앞에서도 우리는 당당할 수 있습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주님께서 여러분의 평생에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새해를 자신 있게 맞이하십시오. 가진 것도 없고 얻을 것도 없지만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소유한 사람처럼 기뻐하십시오. 감사의 조건을 발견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라는 신앙 고백을 드려보십시오.
이 새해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여러분의 가정을 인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 삶은 사명이라는 믿음으로 새해를 출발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허물 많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새해를 허락하시고 새로운 해를 열어주셨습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시간은 어떤 의미입니까? 시간은 사명을 의미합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해야 할 사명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내가 건강관리를 잘해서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일하도록 살려두신 것입니다. 삶을 사명으로 아는 사람들에게는 하루하루의 의미가 새롭습니다. 한 시간 한 시간이 소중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무엇을 남길 것인가에 골몰합니다. 마치 주인의 달란트를 맡은 착하고 충성된 종의 마음이 되어서 시간이라는 달란트를 생각합니다. 한 달란트를 받았든지 다섯 달란트를 받았든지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삼십 년을 살다 가든지 팔십 년을 살다 가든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시간 동안에 무엇을 남겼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무슨 일을 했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한 일이 없으면 책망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아닌 자기 자신의 평안만을 추구하며 살았다면 악하고 게으른 종이 받을 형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간을 사명으로 아는 사람은 함부로 살지 않습니다. 좀 더 하나님의 자녀답게, 좀 더 하나님을 위하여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결단할 것입니다. 이 정도면 되지 않느냐 하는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인간의 한평생의 시간을 분석한 통계를 보았습니다. 한 인간이 칠십 년 동안 살면서 소모하는 시간을 종류별로 분석해 보니까 잠자는 데 사용한 시간이 이십사 년이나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하는 데 사용한 시간은 십사 년, 밥 먹는 데 쓴 시간은 육 년, 노는 데 사용한 시간은 팔 년, 공부하는 데 들어간 시간은 삼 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리는 데 든 시간을 합해 보았더니 일주일에 일 회 예배 드리면 백오십 일, 사 회 예배 드리면 일 년 팔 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주님을 위한 삶은 부족한 것밖에는 없습니다. 찬송가 가사에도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쉬운 마음뿐일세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평생에 행한 일 돌아보니 못다한 일마나 부끄럽네 라는 가사도 있습니다. 살아있을 때 좀 더 주님을 위하여 시간을 내십시오. 좀 더 주님을 위하여 헌신합시다. 그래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꾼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시간을 사명으로 아는 사람들은 근심 걱정을 다 하나님께 맡겨버립니다. 새해를 맞이한 감격은 잠깐이고 일상으로 돌아가면 근심과 걱정을 동반한 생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패한 과거가 있고 풀리지 않는 현실이 우리를 괴롭히고 불확실한 미래가 우리를 위협합니다. 파도가 심한 바다를 항해하는 작은 배와 같이 여러분의 인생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심하십시오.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살아계시고 오늘 여러분의 인생의 배의 선장이십니다. 그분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맡기십시오. 하라는 대로 순종만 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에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고 풍랑이 잔잔케 되고 바다가 갈라지고 산이 옮겨지는 기적의 역사가 펼쳐질 것입니다. 목자만 있으면 양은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발견하고 인정하십시오. 생사화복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나를 믿으라는 주님의 음성에 아멘으로 화답해야 하겠습니다. 믿음은 근심을 이깁니다. 믿음은 미래의 난관을 푸는 열쇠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라고 승리의 찬송을 부르는 사람들은 이미 새해의 승리자인 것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는 시편의 고백이 바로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위대하고 역사적인 시간은 우리에게 또한 위대하고 역사적인 사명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필코 민족의 숙원인 남북 통일을 이루어야 하겠습니다. 교회가 돈에 대하여 투명하고 정직하며 각종 선거를 비롯한 모든 분야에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도록 도덕성을 회복해야 하겠습니다. 낙후된 정치가 국민의 신뢰를 얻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경제가 침체기를 완전히 벗어나 세계가 부러워하는 경제 대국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땅에 억울하고 소외당하고 가난한 사람들이 정당한 권리를 찾고 함께 웃으며 사는 사회를 일으켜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한국교회의 사명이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기도해야 할 제목입니다. 다 같이.